안녕하세요. 정덕봉입니다. 아휴, 요즘은 그래도 바람이 불어오고 있죠? 이제 좀 살만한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덥긴 하니까 뜨거운 라면보다는 냉라면을 들고 와봤어요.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라면 스프 한 봉을 탈탈 털어 넣어주세요. 물은 한 컵 넣어주세요. 식초를 3숟가락 정도 넣어주고 간장도 3숟가락 넣어주세요. 이제 양념장은 끝났어요. 뽀글뽀글뽀글뽀글 맛 좋은 라면, 호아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갔어요. 그렇지만 이건 삼양라면. 라면이 탱글탱글해지도록 찬물에 빨아주세요. 데코 타임! 얼음을 시크하게 툭툭 던져주세요. 냉라면이니까 차도녀처럼 툭툭. 백김치도 올려주세요. 손맛을 추가해야 하니까 손으로 올려요. 설탕 뿌린 토마토 올려줘요. 마지막으로 졸졸졸졸졸졸졸졸졸 끝! 라면은 역시 뜨거운 게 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